안녕 섭둥이들, 안녕하세요. 섭이는못말려 조섭입니다. 자, 하나 둘 셋. 리치도 못말려 리치입니다. 우! 우! 자, 리치가 지금 매우 신이 나 있습니다. 강아지들은 육감이 있다고 하죠. 왜 이렇게 리치가 신이 났을까요? 우리 리치가 최근 들어서 밥을 잘 안 먹어요. 저희 어머님 댁에다가 잠깐 맡겨놓은 사이에 얘가 버릇이 나빠진 건지 모르겠는데, 엄마가 자꾸 간식을 줘서 그런 건지 식사를 하시다가 자꾸 뭘 줬는지 모르겠지만 얘가 요즘 사료를 안 먹습니다. 지난번에 이제 강아지들이 사료를 잘 안 먹을 때 이제 꿀팁들을 알려드렸는데, 집에 강아지 키우신 분들은 사료를 안 먹는다 하면은 이 영상 꼭 끝까지 보시길 바랍니다. 이 녀석이 요즘 가을을 타는 건지 나도 가을을 타는 건지 입맛이 없는 건지. 마음이 공허하냐? 리치야? 어? 외로워? 너만 외로운 줄 아냐? 나도 외롭다 임마. 오늘은 그래서 우리 리치한테 맛있는 간식을 해줄 겁니다. 아주 맛있는 간식이야 리치야. 기대돼? 기대되면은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옳지. <laughs> 자, 오늘은요 우리 리치한테 빨리 해줘. 우리 리치한테 맛있는 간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간식에 필요한 식재료부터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닭가슴살을 준비를 해주시고요, 양배추, 그리고 애호박, 그리고 당근, 강아지들한테 좋은 음식들만 준비를 했습니다. 여기에 추가로 파프리카까지 준비를 해주시면은 강아지 치매 예방에도 좋지만 당근하고 애호박하고 뭐 요 정도만 준비를 해도 충분히 영양 간식이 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파프리카는 뭐 집에 있으신 분들은 추가로 넣으시면 돼요. 저는 없어서 못 샀어요. <laughs> 미안하다. 돈이 없어서 못 산 건 아니고 없댄다. 자, 만드는 방법도 정말 간단하니까 우리 섭둥이 분들 중에 반려동물을 키우신 분들이 있다면 저를 따라오시면 됩니다. 반려견 중에 이제 소화 기능이 좀 떨어져가지고 소화를 잘 못하는 반려견이 있으면은 이 닭가슴살하고 이 양배추를 이용해서 간식을 만들어주면은 네, 좋다고 하네요. 자, 요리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치, 넌 여기 있어. 아빠가 맛있는 간식 만들어줄게. 도마, 그리고 장미칼. 자, 일단 양배추부터 손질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한번 물에다 씻어주도록 할게요.
당근은 하나도 안 쓸 것 같아요. 당근 한 반 토막만 쓰면 될 것 같습니다. 반 토막, 반 토막만 쓸게요. 그리고 애호박도 한 삼분의 일 정도만 쓰도록 할게요. 이것도 물에 한번 헹궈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닭가슴살은 뭐 한 덩이면 충분하겠죠. 리치가 대형견이 아니니까 나머지는 내가 운동하니까 내가 먹어야지. 자, 이 닭가슴살은 간이 안 돼 있는 거기 때문에 반려견들한테는 간이 돼 있는 걸 먹이면 안 됩니다. 자, 일단은 당근을 채를 썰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칼질을 못하는 점 이해 부탁드립니다. 나중에 요리학원 가가지고 칼질 좀 배워야겠어요. 당근이 되게 아삭아삭하네요. 당근을 진짜 조금밖에 안 썼는데 엄청 많이 나왔어요, 양이. 그 다음에 애호박도 썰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하는 게 맞나? 나중에 소프 형한테 좀 배워야겠어. 칼질하는 법 좀. 이거 애호박 되게 멜론 같지 않아요? 멜론 자르는 것 같아. 먹기 좋게 썰어주도록 할게요. 볶음밥 하듯이. 뭐 이 정도면 됐겠죠 뭐. 자, 그 다음에 양배추를 한 겹만 뜯어가지고 저렇게 한 겹을 뜯었죠. 이 양배추 위에다가 닭가슴살을 올려주고 당근하고 애호박을 같이 넣어줍니다. 너무 많이 넣으면 넘치니까 적당히 넣어줄게요. 얘를 잘 싸주면 되거든요. 한 겹 더 싸야 될 것 같은데요. 오, 다 흘러. 이게 맞나? 뭐가 이렇게 엉성하냐? 하나 더 해야 되겠어요. 나중에 먹이면 되지. 양이 남아가지고 지금. 자, 여기다가 닭가슴살 올리고 그 다음에 야채들 올려주고. 너네 아버지가 야매 요리사야, 야매 요리사야. 자, 이렇게 싸주시면 끝이에요. 이 상태에서 푹 쪄주시면 됩니다. 찌는 냄비가 어디 있더라?
요란하다니까요.
이거랑 냄비가 큰 게 어디 갔냐? 없어 퍼지게 있나? 냄비가 없어. 와, 냄비가 없나? 어? 냄비야! 냄비 많이 어디 갔노? 어, 큰일이네. 냄비가 없네. 엄마, 냄비 큰 거 어디 갔어?
어?
냄비 큰 거
그 안에 깊이 봐봐.
없는데? 냄비 엄청 큰 거 있잖아.
엄청 큰 거?
어.
거기 안에 있는 게 다인데? 네가 안 가져온 거 아니야? 네가 안 가져왔겠지 그러면? 큰 거 필요하면 오토바이 타고 와서 여기서 가져가. 왜, 뭐 하려고?
알아서 할게.
실험하려고 그러지?
아니야.
아니야, 밥은 먹었어?
어.
아, 그래, 알았어.
아, 어디 갔어? 냄비도 없고 우리 집 뭐 하자는 거니?
여기에 들어갈라나? 들어가는데요? 이 정도면 되겠지 뭐. 냄비에 물을 채워줄게요. 얘를 일단 빼고. 아 뭐야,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이렇게 넣어주면 되지. 그리고 삶아주면 되지. 별거 아니네? 완벽해. 뚜껑은 뭐 그냥 큰 걸로 대충 덮어주면 되지. 너무 크다. 이렇게 덮어주면 뭐 알아서 쪄지겠죠? 그치 리치야? 맛있겠지. 얘 요즘 털갈이 해가지고 털이 너무 많이 빠져. 아, 이거 몇 분을 삶아야 돼? 한 삼십 분 정도 삶아주면 되겠죠? 불은 물이 끓기 시작하면 중불에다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잘 익었나 볼까요? 우후. 잘 익었네. 앞으로 딱 오 분만 더 삶아주고. 좋아. 좋았어. 자, 불을 꺼주고, 예, 식혀줘야 돼요. 이거 이 뜨거운 상태로 먹으면 이빨 다 빠져요. 조그만 거를 먹여볼게요. 큰 거는 나중에 먹이고. 오, 아주 좋아요. 안 벗겨져요. 흐르지도 않고 확실히 삶아지니까 괜찮네요. 반으로 잘라가지고 식혀주도록 할게요. 못 넣으면 집안에 칼이 없어. 이건 내가 먹어도 맛있겠다. 짜잔, 리치 특제 간식 완성! 좀 더 식으면 먹자, 리치야. 이거 지금 먹으면은 너 이빨 다 빠져. 자, 지금 내가 먹어볼게. 음! 음, 너무 맛있다. 호박이 이렇게 달았나? 이건 너한테 너무 커. 난도질을 해줄게, 리치야. 내 이름은 난도일 탐정이죠. 리치야, 맛있겠다. 아이고, 맛있겠다. 자, 여기다 이 녀석이 사료를 잘 안 먹으니까 사료를 좀 데코레이션으로 이렇게라도 사료를 먹여야지.
내 거친 생각과 불안한 눈빛과 그걸 지켜보는 너.
기다려. 지금 먹으면은 이빨 빠져. <laughs> 자, 오랜만에 리치의 먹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먹어. 아이고, 잘 먹는다. 천천히 먹어, 리치야. 체하겠다. 천천히 먹어, 천천히. 야, 그게 아무리 소화에 좋은 음식이겠지만 그렇게 삼켜버리면은 야, 소화 안 되겠다.
오구 잘 먹어. 천천히 먹어, 천천히. 저 고기만 골라서 먹는 거 봐, 저거. 양배추도 먹어. 옳지. 아이고 잘 먹는다. 꾹꾹 대면서 먹어. 아이고 잘 먹는다. 제가 다 뿌듯하네요. 고기만 싹 골라 먹을 줄 알았는데 그래도 야채도 다 먹으니까 기특하네. 편식 안 하고. 천천히 먹으라니까 그러니까 왜 꾹꾹 대면서 먹어. 아이고 잘 먹어. 어디 양배추도 그렇게 잘 먹어? 나도 양배추 잘 안 먹는데. 아, 리치군 청소를 하고 있죠. 설거지를 하고 있습니다. 리치 선수. 아우, 잘 먹는다 진짜. 잘 먹는다만 나 지금 한 백 번 넘게 한 것 같아. 너무 잘 먹어 진짜. 이런 마음일까요? 요리를 해줬는데 정말 맛있게 먹어주는 손님, 개손님. 설거지 있어. 설거지 있어.
아이 이뻐. 잘 먹으니까 너무 이쁘다. 아이고 이뻐. 아이 트름하는 거 봐. 와, 싹 다 비었어요. 와, 깨끗해. 내일 또 줄게 리치야. 너 체하겠다. 이거 나머지 한 개는 내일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설거지 할 필요가 없겠다. 네가 설거지해서. 자, 이제 먹었으니까 산책 갈까? 리치야, 산책 가자. 산책. <laughs> 가자. 왜 이렇게 신났어? 응? 너무 신난 거 아니야, 리치야? 맛있는 거 먹고 신난 리치의 헥헥거림.
내려갑니다. 일 층 문이 닫힙니다.
앉아. 기다려. <laughs> 내가 끌려가는 것 같아요 지금. 어, 밖에 비 오네? 야, 나 진짜 네 무슨 카메라맨도 아니고 네 졸졸 따라다니면서 카메라 찍기 힘들다. <laughs> 동네 한 바퀴만 돌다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비가 조금씩 떨어져가지고 리치랑 산책을 즐기도록 할게요. 리치야, 줄 꼬였다. 야, 바보야. 줄, 줄 꼬였잖아. 야, 야, 안 돼. 반대로 돌아, 반대. 이쪽, 이쪽으로 돌아. 아니야, 아니야, 그쪽 아니야. 이쪽이야. 리치, 반대, 반대. 야, 내가 안 그랬어, 바보야. 나, 오. 자, 이렇게 해서 리치가 식욕이 돌아온 것 같아요. 또 내일 되면 사료 안 먹으려나? 리치야, 얌마, 얌마, 행복하냐? 자, 이렇게 해서 리치한테 맛있는 간식도 만들어주고 이렇게 또 하루를 보냈는데 리치가 잘 먹고 이렇게 산책 나와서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니까 아주 기분이 좋네요. 저도 가끔 강아지들이 이제 입맛이 떨어질 때도 있으니까 그럴 때 이렇게 특제 간식을 한번 만들어주면 반려견들이 정말 좋아합니다. 리치, 그치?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하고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요, 요, 아, 요. 안녕, 안녕.
섭이는못말려, 리치도 못 말려. 내 옆에서 함께 항상 있기를 약속해줄래.